안녕하세요. 원숭이 뉴스입니다. 꽃사슴 장민호가 잘생김을 뽐내는 사진을 공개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. 장민호는 이십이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두 장의 사진과 글을 게재했는데요. 사진 속 장민호는 청바지에 흰티 그리고 블루자켓을 멋지게 차려입고 화밤 스튜디오 복도에서 포즈를 취했습니다. 사진을 누가 찍었는지 장민호의 훈훈한 기럭지가 돋보이게 잘 나왔는데요. 장민호는 특유의 꽃미소를 지으며 꽃사슴 비주얼을 화려하게 뽐냈습니다. 이어 두 번째 사진 속 장민호는 벽에 기대어 지그시 카메라를 응시하는 포즈를 취했는데요. 지루함 없이 다양한 포즈와 표정으로 민호특공대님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었습니다. 장민호는 사진과 함께 화요일 좋아, 민호와 함께하는 이 밤이 좋아라며 파란 라이더의 청바지 조합으로 민트들 마음 사로잡기 완료, 오늘 밤 열 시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만나요라고 전했습니다. 멘트와 사진만으로도 민트님들 마음은 충분히 사로잡았을 것 같는데요. 파란 꽃사슴 장민호가 엠씨로 활약하는 티비조선 예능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오는 이십이일 밤 열 시에 방송될 예정입니다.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